바야흐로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적으로 퍼지고 많은 사람들이 우울감에 빠지기 시작했다. 코로나 우울, 코로나십구와 우울감이 합쳐진 신조어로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일상에 큰 변화가 닥치면서 생긴 우울감이나 무기력증을 뜻한다. 이는 감염 위험에 대한 우려는 물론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한 일상생활 제약이 커지면서 나타난 현상이다. 자, 그럼 여기 코로나 우울을 겪은 한 가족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아, 요즘 너무 심심해. 예전처럼 친구들이랑 놀지도 못하고 학교도 못 가고. 온라인 수업보다는 학교에 가서 듣는 수업이 좋은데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재미있게 놀던 예전이 너무 그립다.
엄마도 학생들 얼굴도 못 보고 영상으로 수업해야 해서 너무 속상해. 또 수업할 때 아이들 표정을 잘 볼 수 없으니 아쉬운 부분이 많지. 대면 수업이 아이들과 소통하며 수업하기 좋은데 원격 수업은 그렇지 못하니까 속상해.
아빠도 하루 종일 집에 있느라 힘들구나. 무엇보다도 우리 가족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될까 봐 무서워. 우리 딸 학교 조심히 다니거라.
자, 그럼 이제 내가 나설 차례군. 작년 코로나십구가 시작되며 교육부에서는 심리지원단을 만들어 코로나십구로 자가격리 중이거나 확진된 학생은 비대면 상담을 진행했어. 혹시 다 들어줄게 라고 들어봤니? 청소년 위기 문자 상담 서비스 다 들어줄게는 연중 이십사 시간 운영 중이야. 어플과 카카오톡, 문자 상담, 페이스북 상담 등의 형식을 모두 지원하고 있으니 우울하거나 힘든 일이 있으면 언제든 다 들어줄게를 찾으렴. 교직원에게는 심리적 불안 요인과 불안 요인의 정도, 대상별 맞춤형 심리 방역 지원책을 마련하여 제공하고 있어. 지난해 교육부에서는 학생의 극단적 선택을 경험한 교직원의 정신적, 심리적 충격과 코로나 우울을 극복하기 위한 대면, 비대면, 교직원 힐링 캠프를 다섯 차례 실시했고, 학교 내 코로나십구 자가격리자 및 확진자 발생 시 학교 교육 정상화를 위한 학교 응급 심리 지원 교육을 지원하였으며, 최근 심화되고 있는 학생의 극단적 선택 예방 및 정신건강 증진을 위한 학교별 관리 방안 마련을 위한 학교 관리자 교육을 실시했단다. 또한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조치로 원격 수업이 확대되고 가정 내 생활 시간이 증대되어 학부모 중심 가정교육이 중요해짐에 따라 각 학교에서는 학부모에게 자녀의 코로나십구 감염 불안 극복 방법 및 자녀와의 소통 방법 등을 안내하는 학부모 소식지를 추가로 제공하고 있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는 교육부와 열린의사회가 학부모를 대상으로 하는 온라인 강연도 진행했어. 자녀를 양육하는 방법부터 아이의 자존감을 향상시키는 방법 등 학부모와 자녀의 문제를 다뤘어. 현재 위닥터 유튜브 채널에서 영상을 확인할 수 있단다.
이 외에도 교육부에서는 비대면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 대학생들을 위해 학생 마음 건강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 모든 대학에 학생 상담센터를 설치하고 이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단다. 또한 대학들을 지원하기 위해 전문가 자문위원회를 구성하고 우수 사례 중심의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도록 안내하고 있어. 또한 케이무크를 통한 심리 방역 강의 프로그램도 있으니 참고하렴. 이처럼 생활 속의 코로나 우울을 극복할 수 있도록 많은 제도가 실행되고 있으니 모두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하자.